안녕하세요. 엣지티비 엣지입니다. 엣지가 지금 아침 6시 20분입니다. 아침 6시 20분에 어딜 가느냐면 경북 예천에 있는 중대형 저수지 감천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감천지가 배수가 조금 이루어졌대요. 배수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한 3일간 비가 왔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첫 배수 다음에 비가 오고 수문을 닫으면 오름수위, 그때 대박나죠. 그걸 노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휴가를 냈습니다. 휴가 내고 3박 낚시여행 떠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천 감천지에서 한방터에서 한 마리, 사자 한 마리 할 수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Let's get it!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국유사 휴게소에서 밥 한 그릇 먹고 갈게요. 가면 또 힘써야 되니까 한 그릇 먹는 게 좋겠죠. 여기 옛날에 국밥이 맛있던데 뭐가 맛있을까요? 추억 도시락 라면. 라면이랑 추억의 도시락. 우와, 흔들어야 됩니다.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 over, come on over. I wanna touch, kiss you. The way you make me feel is precious. I want this feeling forever. Oh, I'll never be the same. Can't believe we found something this good. You're all I ever wanted. I can't believe we started out friends. Oh, it's like we were meant to be lovers. All I wanna do is feel you on my skin. Oh, let this feeling take me over. The way you take your time makes everything better. You were just on my mind. Now here we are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 over, come on over. I wanna touch, kiss you. The way you make me feel is precious. I want this feeling forever. Oh,
자, 우, 저 고기 봐라. 고기 보이나요? 잉어다. <laughs> 잉어가 반갑게 맞아주네요. 잉어 보이시죠? 우와, 크다. 아, 정작 끝내준다, 바위 위에. 우와, 멋있네. 오, 아, <laughs> 드립니다. 이런 게 낚시 아닙니까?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니 대거들라고 유곡한 야 짝대는 입질 없으면 아침에 입질했었는데 그 말이 있어나 안 하니까 멀리도 못 가고 가만 안 놓고 뭐.
이야, 그렇게.
<laughs> 아이고 43?
<laughs> 얼만데, 그기가? 43, 와, 죽이네. 수건, 아, 자살이다. 와, 어마어마하다.
아 42구나.
와, 이건 진짜 좋다. 오.
오늘은 경북 예천으로 왔습니다. 경북 예천 감천지입니다. 터가 어마어마하게 센 곳이죠. 네, 여기서 오늘 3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박해서 엣지가 4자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스 피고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이쪽은 가드레일 앞쪽에 텐트를 겨우 이렇게 쳤습니다. 치고 뚝방처럼 높은 데서 되도록이면 물에 이 다리, 좌대 다리를 놓지 않고 고기들이 이 가로 타거든요. 이 가 쪽으로 지금 말이 안 사갔습니다. 여기는 이 말풀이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앞쪽에 짧은데 짧은 데는 안 되겠죠. 위쪽이니까 긴 데로 해서 양옆으로 째서 이렇게 가까운 쪽에서 입질을 받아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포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자, bangbang 대물 크랭크입니다. 좌대 바로 물리는 구조죠. 바로 물리는 구조. 튼튼합니다. 13대, 14대 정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16단으로 일단 준비를 하고, 나머지 대는 봐서 몇 대를 깔 건지 하겠습니다. 일단 16단으로 세팅합니다. 자, 됐어. 자, 오늘 미끼부터 먼저 해서 데피면서 바로 한번 넣어 볼게요. 낮에도 이 베스트는 입질 올 수 있으니까 옥수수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강몬스터 뜰채죠. 5단 줌 뜰채입니다.
망은 30파이, 35파이, 40파이가 있는데 저는 35파이입니다. 35파이. 오늘같이 이렇게 좌대를 높이 설치하고 낚시를 해야 될 때는 뜰채 길어야 됩니다. 이렇게 1단, 2단, 3단, 4단, 5단. 이게 보십시오. 여기서 뜰채가 닿아야 되겠죠. 안 닿으면 고기를 꺼낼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닿아야 돼요. 오늘 이 뜰채가 한몫을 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 찌죠. 오늘 또 환상적인 입질, 변색되면서 올라오는 입질을 보고 다대 편성할 때 이게 최고입니다. 변색되는 걸. 자, 지금 세월이 상당히 좋아졌죠. 자, 대결 스마트 찌로 오늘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초강몬스터죠. 초강몬스터 46톤 카본. 여러분들 46톤 카본은 뭐 어떤 의미냐면, 낚싯대의 수지가 줄어들고 카본성이 많아지는 그런 낚싯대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벼우면서 복원력이 강해집니다. 카본 특성상 복원력이 강해집니다. 대물 낚싯대로서 장대 위주로 쓰려면 가벼워야 되죠. 근데 요거는 또 막 쓰는 낚싯대하고 틀리게 여러분들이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초리대를 너무 많이 담궈 놨다가 한 번에 탁 친다든가 수초에 감았을 때 순간적으로 푹 친다든가 하면 똥아리가 납니다. 왜냐? 46톤 카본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기를 걸어서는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저도 뭐 잉어를 80까지 걸어서 제압을 했지만 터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낚시 스타일을 조금 바꿔야 돼요. 요걸 쓰려면 여기에 맞게끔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막 쓰는 낚싯대로 하시던 분들은 조금 스타일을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고기 제압에는 탁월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또 밑밥 제조 좀 해볼게요.
내가 아빠가 진짜 누워있어 보이긴 해. 어? 내 차 벤츠가 무슨 소용 있노?
뭐 아무 소용없지요.
매일 주차장에 가만히 있는 게 벤츠인데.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나오자마자 그 아들이 SUV 차 타고 다녔다. 전번에 옛날에 타고 다니던 거다. 니 차가 온나? 어? 니 벤츠 끌고 가라.
<laughs> 저거 진짜 잘 샀어요. 저도 이거 진짜 와, 큰맘 먹고 막 잘 샀어.
하여튼 뭐.
진짜 아니,
야, 근데 병원에 있을 때 낚시가 그래 하고 싶던가 봐요. <laughs>
아, 진짜, 아, 딴 거 하고 싶은 거는 낚시밖에 없대.
근데 피는 못 쏘겠네.
낚시 그래 하고 싶대. 어?
<laughs> 피는 어르신.
3월 달에 내가 수술했거든요. 어? 3월 달에 수술해갖고 4, 5, 6, 7, 8, 9, 6개월 항암 받았잖아. 어? 항암 받고 딱 끝나고 10월 달에 남해 바다 낚시 갔는데, 갯바위 나도 갔는데, 와, 완전 쌍코피 팍 터져버려. 바다 낚시 힘들어라.
아유.
아, 항암 6개월 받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렇게 항암 6개월 받고 완전히 그, 아, 진짜 내가 이런 말 하면 같이 우리는 장이잖아.
아유, 몸이 다 망가졌지. 예. 예.
장이 되는 게 배변 활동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어?
몇 년 걸립니다. 그, 한 1, 2년은 몸 추스려야 돼요. 저는 이거 하는데도 한 6개월을, 와, 젊은데도 6개월을 이 컨디션 안 돌아오더라고요.
지금도 힘이 없다니까, 힘이.
아니, 저도 그렇습니다. 뭐, 덤으로 사는 인생이에요. <laughs> 덤으로.
아, 나 진짜로
옛날 같아서 죽었죠.
다 죽었지.
뭐, 벌써 죽었죠. 뭐. 의술이 좋으니까 그렇지. 하여튼 또 이래 또 자리가 되네요. <laughs> 요거 한번 잡사보소. 맛있습니다. 이게. 자, 대결 스마트찌죠. 2점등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똑바로 끼면 색깔이 바뀌어서 올라오는 거고, 요렇게 해서 고정입니다. 오늘 바람도 없고 아주 고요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색깔이 변색이 되도록 입질이 오면 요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다리 편성하면 스마트찌가 되게 편하네요. 저는 그전까지는 이걸 안 썼는데 이번에 그 강신일 프로님이 만들어서 하는 건데 되게 편해요. 그리고 물론 테스트하면서 이 점 표시를 원래 여기 있던 걸 이렇게 내렸거든요. 예, 그래서 더 눈에 아른거리지도 않고 더 좋아요. 색깔 바뀌면서 올라올 때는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짧은 데 위주로 16대를 세팅했어요. 욕심이 나서가 아니라 대물 한방 트기 때문에 여기는 어마어마한 배스와 부리기리 등이 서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짧은 데부터 긴 데도 뭐 5위대 하나 정도 보험으로 길게 넣어놨고, 여기 수심이 2m에서 3m까지 나옵니다. 짧은 데지만 한 2m에서 2.5m 정도 나오거든요.
자, 아마 입질 타임이 새벽 4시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 초저녁에 입질을 한번 보고 안되면 좀 쉬었다가 그 타이밍에 맞게 입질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바람도 없고 고요합니다. 달도 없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찌만 벌겋게 올라오면, 환상적인 입질만 올라오면 끈짝 나는 겁니다. 끈짝 나는 거예요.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야. 대동기 바다 인정이지. 아, 근데 그거는 장마가 그냥 그라요. 배 피고 이거 하긴 좋은데 바람이 너무 타붙게 낮에. 그게 좀 파해라. 태풍 불면 바람 불면 좋다. 대부분 대충 보이고 식상 나온 거 못 빠질겨. 그이 바람 그만 탄다니까.
보야 있잖아. 그러니까
산이 안 막아주잖아요. 작년 가을에
자, 1박을 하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서서히 아침이 밝아오는데 지금부터 해서 제대로 된 입질 타이밍이죠. 오전. 제 자리는 또 그렇다고 하네요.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2시 한 30분경에 야식 먹다 우측지가 들려있는 걸 보고 왔는데 이 앞에 와서 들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돌려보니까 입질을 했어요. 그때 한번 입질이 돌았었고, 그러고는 특별한 입질이 없었어요. 오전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자리는 또 오전장이 잘 된다니까 오전에 한번 집중하도록 할게요. 물안개 쫙 피어오르고 멋있습니다. 새소리 들리고 너무 좋아요. 커피 한잔 하시게.
조금 더 바다가 끌고
<laughs> 특공대. 여기 안 춥더나?
이거 춥다니까.
하야. 자, 이틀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물색은 여전히 좀 맑고, 저 상류 쪽은 물색이 좋던데 여기는 물색이 계속 맑아지네요. 어젯밤에 입질은 못 받았어요. 아쉽게도. 하지만 오늘 1박이 남아 있는데, 다른 데 같았으면 철수해서 다른 데 1박을 가고 싶은데, 하지만 못 먹어도 고웁니다. 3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입질이 여기는 활성도가 좋으니까 오전에 지금부터 이제 날이 밝았으니까 지금부터 참 좋아서 입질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내내 첫날 그 밤 12시 반에 입질 받았던 그 생각이 자꾸 나요. 아, 그거라도 잡았어야 됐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빨리 떨쳐버리고 한 마리 잡아야 빨리 떨쳐버릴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Let's get it. 가마우지가 왔습니다. 가마우지. 고기가 있다는 거네요. 와, 해곡 막걸리 맛있네. 맛이 오묘한데.
요즘 다 달싸하게 한다, 이 막걸리도.
그래.
생막걸리 안
야가 선전하는 거네. 우와. 많이 묻다, 이거. 떡밥에 글루텐에 볼리기리가 나오네. 난감하네.
저는 발릴 생각하고 오는 거 아이가?
야, 찌까지 왔다. 야, 씨.
아씨.
맞네.
두 번째 거, 씨.
이거.
그거 저 장경이 샀는데 그거 요 캠만 보였는데.
아이고.
세 번째 건 어디 갔노?
세 번째 거 저 있는 거 아이가?
이 봐라.
저 안에 들어가 뺐네. 저 처박겠네. 와, 씨.
어딨노 세 번째 거.
저 안에 처박겠잖아.
맞네. 와, 입질 받았네.
아이씨, 진짜.
와, 그때 또 살아.
아, 또이 문제다, 또이.
어?
똥이 문제래.
에이씨.
어디 갔노? 세 번째 대 어딨는데?
저 바뀌잖아요.
저 바뀌었잖아. 야, 이거 나갔다, 이거 목줄.
어?
맞네. 목줄 나갔네. 와.
원줄이 나, 원줄.
그래.
안다, 안다, 안다. 난감하네.
난감하다.
참나.
형님요. 대문이 빠지거든요, 하소.
그래, 당연 빠지면 여해야 되겠다.
<laughs>
저거기 가는 것도 뭐 그렇고. 아니, 그게 세 번째
바닥 깨끗하네.
게 입질해가지고 두 번째 거를 일로 끌고 왔는 모양이다.
바닥 깨끗하네.
참. 아, 난리 났네.
대문 휴가 더 써야 되나? <laughs>
언제 영상 보면 말이지.
무슨 좋아했잖아.
아이고, 난감하네.